네, 원래는 늦여름 무더위가 끝이 어딘지 모르고 폭염을 계속 발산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참 탐색하기가 상당히 힘든 시기입니다. 그래서 이것저것 모아놓은 사진첩을 연결하여 적용피석 세 번째 이래 올려봅니다. 물론 적용피석이 붉은색의 톤을 가진 용피석이 프로테이지가 제일 낫습니다. 많이 없습니다. 전체로 봐서 붉은색이 간혹 간혹 이렇게 섞여 있는 석들은 많이 있어도 오리지널 100%의 적색을 가진 적용피는 정말 보기가 힘들더군요. 탐색을 해보니까. <clears throat> 그래서 용피석을 탐색하시는 분들은 저 유튜브를 보고 오로지 적용피석만 찾으려고 하지 마시고 푸른 계통도 있고 회색 계통도 있고 붉은 홍색 계통도 있고 뭐 진한 청색 계통도 있고 여러 가지 색이 많이 있습니다. 많이 있으니까 또 형과 색과 질을 이렇게 한번 보시고 감상할 만한 가치가 있는 석들은 탐색을 하시면 됩니다. 어떤 분들은 처음부터 무조건 이렇게 적색 계통의 용피석만 찾아서 이렇게 다니는 것을 볼 수가 있었는데, 그러면은 그런 탐색을 하면은 본인이 되게 피곤하겠지요. 분포도가 많이 없는 석을 찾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좀 아쉬운 면이 있습니다. 다음 차수로는 이제 뭐 황색이나 색채석, 용피 노을석, 뭐 다른 장르의 석을 또 이렇게 한번 올려보려고 합니다. 적용피석 계통은 이렇게 참고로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